까지 상자깡 하겠습니다. 오늘 치마 뽑을 거야. 나는 운이 좋으니까. 80만원이 들었다고? 미쳤나봐. 아니, 한 10만원 정도면 뽑을 수 있지 않을까요? 10만원 안에서 커트 가능하지 않니? 일단은 두 개 뽑았을 때 이렇게 나왔었어. 구매를 합시다. 한 2달러네. 얼마 안 하네. 나 10만원 있어 지금. 2,800원. 그러면은 10개 사면 28,000원. 20개 사면은 56,000원. 20개 정도 살게요. 왜냐면 열쇠도 사야 되잖아. 아니 근데 나는 자신이 있어. 난 원래 잘 뽑아 이런 거. 알잖아. 오, 됐다 됐다. 간다. 아, 할게요. 이야. 어? 일단 학교 바지. 출발이 좋아. 학교 바지, 학교 바지, 학교 셔츠. 좋은 거 아니야? 쓰레기예요? 뭐야. 학교 바지. 학교 바지, 학교 셔츠 두 세트. <laughs> 아, 오반데. 이거 똑같은 거 두 개. 아, 씨. 어? 트렁크 슈츠 팬츠. 요거는요? 체육복. <laughs> 야, 이거 왜 이렇게 바지가 이렇게 헐렁헐렁해? 이거보다 훨씬 후져 보이는데, 이거 무슨 너덜너덜해 보여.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내 10만원. 어? 이거는 뭐야? 이건 또 뭐야? 어? 이건 좀 위장할 때 좋은 옷 아니냐? 왼쪽 위에 색깔이 희귀도야? 아, 빨간색이 개희귀고 여기는 다, 그러니까 일반 카드, 희귀 카드, 영웅 카드, 전설 카드, 이거 황금 전설 카드 이거네. 황금 전설, 전설, 계속 일반만 튀어나온 거네. 스쿨 자켓 먹고 싶어요. 스쿨 자켓이랑 스쿨 셔츠, 스쿨 스커트. 그만 줘. 아! 야, 이거 돈이 무슨 쑥쑥 나가는데? 이거 얼마야, 팔면은? 팔면 얼마야? 120원? 9개 남았어. 아, 오바야. 이거 팬츠만 몇 개 나오는 거야. 세트도 나오네. 이렇게 세트로도 나오나봐요. 이런 것도 나오나 본데? 그쵸? 8개 남았는데. 아, 세트는 역대급 나온 적이 없다고? 이거 나오긴 하긴 하는 거야? 나 개인적으로 이거 이렇게나 아니면은 요렇게 요거 갖고 싶어. 요 세트 괜찮은 것 같아. 나 요 세트로 주면 안 돼? 아이보리 스쿨 유니폼 세트 이걸로.
바지 언제까지 나온다 본데. 하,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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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거 왜 주냐고! 아, 진짜. 이것도 두 개 있단 말이야. 아. 야, 나 두 개 남았어. 어? 요거 비싼 거 아닙니까? 블러디 스니커즈 이거? 이거 아닙니까? 아니네. 하, 일단 마지막 하나 다 까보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하다. 이거 너무한다, 진짜 돈. 이거. 와, 이거 뭐야. 너무한데? 일반 카드 너무 많이 나오잖아. 희귀 카드 하나 나오고 나머지 다 일반 나왔어. 아, 진짜 열받네. 아, 진짜 열받는다. 아, 진짜 열받는다, 이거. 야, 기다려, 씨. 아, 제 월급으로 사는 거예요, 월급으로. 아, 조금만 할게요, 조금만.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조금만 할 거야. 아니, 나 진짜 뽑을 자신 있어. 나 뽑을 자신 진짜 있어. 딱 10만원 더해서 더 이상 안 할 겁니다. 아, 이거 너무 억울하잖아. 내가 진짜 이거 치마를 안 뽑더라도 바지는 오바지. 바지 몇 개 뽑았는데 바지만 12개인가 18, 15개, 바지 15개 뽑았어요. 바지 15개. 예? 말이 됩니까? 갈게요. 아, 이게 상자랑 왜 키랑 나누냐면 돈을 두 배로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20개면은 거의 카드팩 딱 40팩 깐 거거든요. 지금 딱 될 것 같아요. 이제 더 이상 더 할 필요 없고 여기서 끝날 수 있어. 오! 오, 나쁘잖아, 나쁘잖아. 오, 희귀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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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귀카드. 이제 좀 나오는구만. 슬슬 나오는구만. 희귀카드 나와주고요. 아, 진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 <laughs> 아, 하지마, 하지마. 아, 두 번 연속 오바야. 두 번 연속 오바야. 두 번 연속 오바야. 집중해, 집중해, 상현아, 집중해. 지금이야. 집중해, 집중해, 상현아, 집중해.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생각 없이, 오케이, 생각 없이 간다. 생각 없이 갈게요. 생각 없이, 오케이. 이거 뭐래, 뭐.
빨리 내놔. 생각 없이, 생각 없이, 생각 없이. 생각 없어, 생각. 난 생각이 없어. 난 지금 생각이 없어. 난 생각이 없어. 난 생각이 없어. 난 생각이 없다고. 이제 생각 좀만 해볼까? 아니 이거 뭔데 이것만 3개 나와? 트랭크 셔츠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아, 미쳤나봐. 어? 이거 뭔가 갖고 싶었는데. 오, 이거 뭔가 간지나지 않아요? 아, 이거 뭐야? 이것만 3개 나와서 트랭크 셔츠만. 본전 뽑았다고? 저거 얼만데요? 하나 더 살게 일단. 잠깐만. 아, 뭐야. 이거 팔라고? 이거 팔면 얼만데? 이거 팔면 얼마야? 이거 팔면 얼마야? 이거 팔면 얼만데? 이거 팔면 얼만데? 이거 팔면 얼마야? 영웅카드, 영웅카드 3개 나왔네. 영웅카드 3개 나왔네. 이거 개당 10만원이라고요? 장터에 올려? 야, 10만원이면은 잠깐만. 나 20만원 질렀는데 30만원 번 거야? 이게 10만원이 난다고요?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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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은근히 예뻐. 어렸을 때 이렇게 많이 입고 다녔지. 근데 검정치마는 어디서 얻는 거야? 검정치마 안 보이는데? 이거밖에 없는데?
나온다 했잖아! 스택이 다 했잖아! 내가 나온다 했잖아!
아이, 난 이거 아니면 안 뽑지. 나 이거 아니면 안 뽑지. 나 이거는 셔츠를 안 보이지. 이걸 이 정도 뽑아줘야 진짜 치마지. 이건 짝치마잖아요.
10만원 벌고 한번
오, 그러네. 영웅카드로 지금 30만원, 하나당 10만원이니까 30만원 벌었어요. 그럼 10만원 이득이죠. 그럼 10만원 더 사도 돼요. 오케이, 저거 10만원. 아, 나였으면 샀어요. 나였으면 샀어요. 저였으면 이거 10만원이어도 샀어요. 20만원이어서 샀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진짜 20만원 값을 해. 이거 진짜 비싼 카드야, 이거는. 이거 무조건 20만원이지. 아니, 생각을 해봐요. 이거 얼마나 좋아요. 지금 멋있지 않아요? 예쁘지 않아요? 개 예쁜데? 핏이 살아있어. 지금 핏이 살아있어요. 개당 20만원이야, 이거? 아, 나 대박인데? 나 완전, 와, 나 뽑기 장인인가봐. 뭐야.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와, 한 번에 나왔어? 뭐야? 아, 근데 나는 계속 이득 보고 있어, 지금. 나는 지금, 여러분, 저는 계속 이득을 보고 있어요. 제가 20만원을 질렀는데, 지금 30만원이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10만원을 더 질러도 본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본전이 아니라 저는 지금 군모랑 막 이런 거 짜잘한 재킷 같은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저는 오히려 지금 이득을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10만원을 더 질러도 이득이란 거지. 아, 이걸로 장사해도 되겠는데? 좋구요. 갑니다. 20개 더 삽니다. 아, 딱 10만원만 더 하자 그래.
하지 말고 150만원 쿨하게 지르자.
딱 10만원.
이거 어차피 월 3천인데 50만원이면.
40만원 더 안 할게요. 딱 40만원만 할게요. 아이씨, 왜 자꾸. 갑니다. 20개.
20개 갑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시청자면은 9만원에 팔 의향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실 거면 제가 10,000원 할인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DC, 따효니 DC 해가지고 여러분도 혹시 귓속말 남겨서 9만원에 사실 분은 제가 따로 남겨주시면은 9만원에 팔 테니까 따효니 DC 해드릴게요. 간다. 오케이. 미련 갖지 마. 미련 갖지 마. 바지 나올 때 미련 갖지 말고 바로 넘겨. 미련 갖지 마. 아, 이거 오바야. 아, 돈 다 날리겠어 진짜로. 아, 안 돼. 10개까지 빠르게 갈게요. 10개까지. 10개까지. 일단 10개를 하고 중간 과정을 볼게요. 중간 과정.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소망하고 본전 찾으려고 더 충전한다.
이거 대박인데?
비블선프.
이거 좋은 거 아닙니까? 빼봐. 오, 이거 여기에 이렇게 딱 껴줘. 이거 20만원짜리야? 미쳤네?
만약 도박 중독에
와, 근데 실제 옷보다 비싸다. 진짜 왜 이렇게 비싸지 지금? 뭐야, 나 돈 벌러 왔는데, 아니 돈 쓰러 왔는데 돈 벌러 가, 돈 벌고 오네. 나 완전 해잔데. 치마 입으면 딱 이쁘게. 아, 제발. 아, 갑니다. 아, 씨, 짜증나. 짜증내지 마, 짜증내지 마. 일반 카드 원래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 오! 됐어, 됐어, 얘들아, 얘들아, 됐어! 얘들아, 됐어, 얘들아, 됐어, 됐어, 됐어! 오, 이거 이 정도면 이득 아닙니까, 이거? 오! 영웅 카드! 짭치마, 짭치마 뽑았어, 짭치마. 아, 짭치마인데, 아, 짭치마 이거 좀. 아, 이거 짭치마 아쉽긴 하다. 이거 얼마야? 이건 또 얼마야? 이건 얼마야? 짭치마 50만원이야? 야, 나 그럼 나 40만원 질렀는데 9만원 남아가 31만원 질렀는데? 31만원? 고딩 룩. 야, 룩 완벽하다. 지금 룩 완벽하죠, 여러분. 이 정도면 거의 룩은 다 된 거죠.
내일 스포 누구냐? 누가 이거 10만원이라 했냐?
신발만 딱 이걸로 딱 스니커즈 화이트 하나만. 신발이 아쉬워. 신발이 영웅 신발 하나만. 6개 남았으니까 그냥 해볼게요. 바로.
효니 형 제발 그 트랙 슈트 10만원 일 수가 없다고.
아!
구리다고. 형 후드티처럼.
뭐라고? 진짜 씨. 아, 망했잖아. 아, 씨. 바지만 11개 나왔잖아, 씨.
그만하자.
아, 나 흰색 치마. 이거 짭치마인데 좀 아쉬운데, 짭치마는. 군필 여고생. 아, 또 사람들 다 쳐다보러 오겠네.
효니야.
여기 치마 입으신 분 계세요?
야 좀 한번 해줘. 왜 이렇게.
<laughs> 얼마야, 이거? 얼마야? <laughs> 이거 팔면 얼마지? 왜?
아, 저런 거 뭐야. 저 오렌지 티에 저 군대 모자 입고 있잖아요. 안 보여. 관심 있잖아, 지금 관심 있어, 나한테. 다 나한테 관심 갖고 있잖아. <laughs>